태어난지 300일 되는 날이야. 아, 세상에 나왔다, 내가. 아, 하비, 하비, 하비. 어. 하루야. 이 아기 사자 너무... 같아. 이거 봐봐, 하루야. 이거 봐봐. 하루, 이거 봐봐. 자, 뭐지, 저건? 아, 사진이 애매하구나. 300일. 사진 한번 찍자. 영재님 다시 한번 가자. 관심 없어. 하루야, 시마루. 장난감 같아, 귀여워. 오. <laughs> 하루야, 여기 봐봐. 이거 봐, 이거. 이 야, 컴온! 하루야. 아빠는 남기고야 말겠어. 시마루 이거 와봐. 어. 안돼, 가리면 안돼. 오, 시마루 이거 와봐. 어, 가져간다. 봤어? <laughs> 어허. 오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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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겠다. 사실 하루는 이게 찍는 족족 막 인, 인생 사진있잖아요 그냥 네. 뭐안 해도 돼. 네. 이런 거. <laughs> 어. 네. <laughs> 이야, <뭔가. 웃음> 사실, 한번 머리 자르고 나서 네. 뭔가 좀 늠름해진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 칼스와이시. 확실히 남자, 아유, 같은 네. 느낌이 들고. 오. 장남이 다잉? 다중이 돌아 봐, 줘봐. 하루 얼굴 보이지? 다중이 돌아 봐, 줘봐. 하루 얼굴 보이지? 아! <laughs> 자, 오, 라펜노! <락앤루! 웃음> <laughs> 축하한다, 삼백일 아루야. 아빠가 너 좋아할 만한 장난감을 하나 사가지고 왔거든.